당신과 함께하는 영원한 시간의 향기 속에서 인생의 힐링을 만드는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어, 오늘은 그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음, 계획하심입니다. 계획하심. 이거는 뭐 믿거나 안 믿거나 이제 본인의 마음인데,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계획하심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 내가 뭐 다치든 안 다치든 뭘 하든 말든 모든 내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다. 자, 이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 아, 믿고 안 믿고는 이제 본인의 자유지만은 이것을 믿는다면은 그 다음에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인도하심이에요. 인도하심. 어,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제 어떤 인도하심이 있는데 거기에 내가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인도하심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내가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아, 뭐 어떤 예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계획하심을 믿냐 안 믿느냐, 그리고 인도하심에 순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 마지막 세 번째는 역사하심입니다. 역사하심. 계획하심을 믿고 인도하심에 내가 순종하면 반드시 이 계획, 이 축복하심이잖아요. 축, 역사하심, 축복하심, 역사하심. 우리는 그걸 받으면 되는 거예요. 받으면. 자, 계획하심과 아, 이, 예, 인도하심과 아, 이 역사하심, 이 세 가지인데요. 그러면 이 세 가지가, 이 세 가지 가운데 이제 우리는 있는데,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요, 아, 지금이에요. 지금. 음. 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럼 지금 너는 뭘 하느냐, 어디에 있느냐, 어디서 뭘 하느냐, 이거죠. 이 지금, 하나님은 지금을 보세요. 지금, 과거, 뭐 미래, 지금 이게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어디 있느냐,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느냐. 이것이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향하신, 또 바라시는 어, 그 메시지라는 거예요. <coughs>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지금은, 지금 뭐가 중요해요? 그냥 하나님의 계획하심, 인도하심, 역사하심이 있는데, 자, 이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중요한 건 어디 있느냐, 무엇을 하느냐, 이거에 우리가 예민하게 생각을 하고 이거에 항상 의식하고 깨어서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계획하심, 계획하심을 믿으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인도하심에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고, 역사하심을 우리가 받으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어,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다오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네, 저희가 저희 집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저희 단지에서 오늘, 아, 마음 분석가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